격리끝나고 처음 타는 전철이 긴장되고 반갑네요. 아키하바라에 도착해서 붙여진 포스터 보면 역시 아키하바라에 온 느낌이 물씬 풍겨요. 이곳 전기거리 출구에 있는 광장은 건담 카페, AKB48, 48 카페가 있는 걸로 유명하지요. 아키하바라는 흔히 덕후들의 성지라고 하지만 그런 것뿐 아니라 전기부품, 중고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면세점, 먹거리까지 다양한 가게들이 있어요. 이 시기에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네요. 예전보다 호객행위하는 메이드 찻집 알바생이 많아요. 언젠가 경험삼아 가보고는 싶은데 좀처럼 발걸음이 안 떨어지네요.
아키하바라 메인 거리를 한번 쭉 걸어보기로 했어요. 온 김에 피규어나 애니굿즈 전문점을 들어가 볼까요? 여러 해당 아니메별로 분류를 잘 해놨네요. 아니메 굿즈가 있긴 한데 딱히 살만한 건 없어요. 다시 아키바의 도로를 걸어요.
오, 가챠가챠 뽑기 가게가 있네요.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가듯 어떤 새로운 게 나왔을까 보는 것도 재미예요. 캐릭터계, 동물계, 미니추어계, 아니메계 200엔부터 500엔까지 가격도 다양하네요. 어? 내가 좋아하는 드래곤볼이다. 한참을 한번 해볼까 고민했어요. 고민하다가 한번 해보기로 하고 잔돈이 없어서 체인지하고 한번 뽑아봤어요. 다행히 뽑고 싶은 게 걸려서 다행이에요. 옆에 또 같은 가게가 있었네요. 가차볼이 제대로 안 나오면 옆 가게 스태프에게 가라고 적혀 있어요. 요즘에는 미소시루 같은 음식 같은 것도 나오는가 봐요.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이제 한쪽 면 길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반대쪽 길로 건너가 볼까요? 저 누님은 아직 미술 판매하는 가게가 여전히 있네요. 한번 말 걸면 시간을 잡아먹어서 그냥 스르 하기로 했어요. 이쪽 길은 잠바라라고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중고를 파는 가게가 메인으로 있어요. 사실은 이번에 아키바에 온 주 목적은 일본 폰이 너무 오래돼서 가성비 좋은 중고폰을 사서 바꾸려고 해요. 미사용품도 있네요. 아이폰 XS 맥스네요. 사이제리아도 지나가고 요즘엔 옛 추억이 있는 중고 레트로 게임에도 관심이 있어서 저렴한 걸 모으는 재미도 쏠쏠해요. 닌텐도 3DS 게임을 좀 보고 싶은데 좀처럼 안 비켜주네요. 친구와 게임 얘기하는데 몰두해서 그런가? 비가 점차 많이 쏟아져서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비를 맞아서 카메라 렌즈가 뿌옇게 됐네요. 내가 중고 아이폰 사는데 자주 참고하는 가게에 왔어요. 들어가 볼까요? 아이폰 12가 나왔는데 비싸서 가성비 좋은 10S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어디 보자. 배터리도 많이 남아있고 깨끗한 게 있으려나? 설명란에 남은 배터리 퍼센티지도 적혀 있어서 참고가 되네요. 괜찮아 보이기는 한데 일단 킵 해놓고 다음에는 메인 거리를 가서 뒤쪽에 있는 레트로 게임 전문점으로 가보려고 해요. 이쪽은 가장 호객행위하는 알바가 많아서 동행하기가 수월하진 않아요. 아키바 가게들도 지금 같은 시대에 먹고 살자고 하는 거라 이해는 하지만. 그럼 아키하바라 산책은 다음 2부로 to be continue.